그때 샀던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거 제가 알기로는 꼭 입술만이 아니더라도 그냥 피부나 건조한 데 있으면 발라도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. 제가 자주 쓰는 겁니다. 공진단이랑 오쏘몰이라는 비타민이 있어요. 그 두 개 해가지고 약간 일 차로 힘들다 그럼 공진단, 이 차로 진짜 힘들다 그럼 오쏘몰까지 해서 약간 저를 좀 챙겨주는. 그리고는 이거는 귀여운 보조 배터리인데 급속 충전이 됩니다. 지금 백 퍼센트 충전 딱 돼 있네요. 삼십 분만 꽂고 있어도 많이 충전이 돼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고요. 이거요? <laughs> 사실 저희 스태프분 건데 달라 그랬어요. <laughs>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이제 현관 나가기 전에 그 앞에다 딱 두고 있어가지고 잊지 않고 딱 칙칙칙 뿌리고 나가는 향수입니다. 그냥 어? 근데 이거 어디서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기도 하던데 저는 이렇게 뿌립니다 해서 하고 좀 산뜻하고 좀 과일향? 좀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좀 재밌게 살고 싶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특히 요즘. 그래서 제목을 딱 봤을 때 한번 딱 끌렸어요. 김재환 작가님이신 것 같은데 직접 할머니들을 삼 년 동안 같이 있으면서 있었던 얘기들을 좀 써놓은 책인 것 같은데 제가 좀 성격이 좀 급한 편이거든요. 근데 조금 릴렉스 되기도 하면서 이제 할머니들께서 굉장히 좀 재밌게 사시는 그런 느낌을 담으면서 저도 조금 어, 이런 부분은 좀 배워야 할 수도 있겠다 그런 것도 좀 느끼면서 읽는 책인 것 같아요.